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할 일은 뭐냐면요, 오늘은요 식재료 딱 3개를 가지고 만드는 조림, 아주 맛있는 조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요리는요 제가 예전에 그 업장을 할 때 그 손님, 그 교토에서 오신 손님께서 알려주신 요리인데, 이 교토에서는 자주 먹나봐요. 근데 이 홋카이도에서는 이걸 아마 이렇게 해서 먹는 집이 있나? 아마 없으리라 보는데, 그래서 아마 이 영상도 유튜브 최초 아닌가? <laughs> 또 최초 같은데, 하여튼 오늘 진짜 맛있는 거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꼭 끝까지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아주 맛있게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거 일본어로 제가 이름을 그냥 굳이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름을 붙일게요. 요거는 니싱또 나스노 교토니, 니싱또 나스노 교토니. <laughs> 이거 이름을 제가 그냥 지은 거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한국말로 하면요, 청어하고 나스의 뭐 간장 조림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너무 쪼잘거리면 또 재미없으니까, 자, 그러면 후니아재랑 같이 맛있는 조림 만들러 가실까요? 자, 여러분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딱 3개, 딱 3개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자, 먼저 오늘의 메인인 요놈 미가키니싱이라고 하는 미가키니싱. 요거 한국말로 하면 뭐죠? 그 왜 말린 거, 과메기라 그러나? 과메기 맞을 거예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 청어 자체는 아메리카산인데 일본에서 작업을 한 거예요. 대체로 그렇더라고요. 냉동이 아니고 7도. 자, 보여드릴게. 이게 얼마야? 3개에 301엔이네요. 하나에 100엔 꼴이네. 요거 완전 딱딱하게 말린 게 아니고 여러분, 한 반건조? 보세요. 반건조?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한국에 이게 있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댓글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요거 반건조를 해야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일단 보세요. 일단 요거. 자, 그 다음에 가지입니다. 가지. 가지 3개 준비할게요. 3개. 요 양은 여러분들 요 정도 해볼게요. 일단 이 양은요 어느 쪽이 많아도 상관없으니까 야채를 좀 많이 하셔도 되고 생선을 좀 많이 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생강. 요 잡내 잡아주는데 좋으니까 생강을 꼭 넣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시작을 할 텐데 요거 하기 전에 짠, 배추하고 짠, <laughs> 요거 키무치. 이게 처음 사봤네 제가. 옛날 동경에 있을 때 먹어본 건 같아요. 그래서 요거만 먹으면 뭐하니까 요거 한번 배추 마침 있어가지고 잘랐거든요. 요거 같이 먹어볼게요. 하나. <laughs> 한국 김치하고 완전 달라요 맛이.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된다는데 이거. 자, 그럼 여러분 요건 이렇게 해가지고 놔둘게요. 자, 그럼 여러분 먼저 야채부터 할게요. 요거 씻어놓은 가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4등분? 이런 느낌으로 간이 좀 잘 배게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칼집을 깊게 넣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게 막 부서지고 그러니까 살짝만 이렇게. 자, 그 다음 생강. 생강은요, 언제 넣을까? 한 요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생강은 약 20g 넣겠습니다. 생강은 어떻게 썰지? 생강은요, 여러분 썰고 싶은 대로 써시면 돼요. 얇게 채 썰어도 되고 좀 큼직하게 넣어도 되고. 어떻게 썰을까? 이렇게 썰자. 좀 큼직하게 넣을게요, 여러분. 이런 느낌으로. 자, 그 다음에 얘요. 얘는 뜨거운 물에다 살짝 데칠 거예요, 여러분. 일단 특히 이런 생선은 여러분들 조리기 전에 한번 살짝 데쳐 주셔야 돼요. 그래야 잡내, 비린내 이런 게 최대한 안 나니까 꼭 그렇게 해주세요. 보시면 알아. 제가 하는 대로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근데 이 반건조가 이게 있나? 이런 거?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 머리 부분 자를게요. 요거는 그냥 과감하게. 그리고 꼬리도 좀 자를게요, 여러분. 요거 끝부분. 그 다음에 이제 최대한 뼈를 보세요. 그래서 갈비뼈? 갈비살뼈? 요것도 최대한 제거를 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 검은 부분, 이 검은 부분이 들어가면 여러분 좀 쓸 수가 있어요. 쓴맛이 나. 그러니까 얘를 좀 과감하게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아깝다 생각 말고 이렇게. 그리고 이런데 뼈가 좀 남아있으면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뼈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손질이 끝났어요. 다 깨끗하게. 그러면은 이제 먹기 좋게 자르면 돼요. 요거 반 하면은 좀 길죠? 3등분 할게요. 3등분. 이렇게 해서. 자, 그럼 요거 살짝 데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이렇게 한번 데쳐가지고 최대한 그 겉에 붙은 그 아브라 있죠? 기름, 생선 기름을 좀 닦아놔주세요. 이게 잘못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비릴 수가 있어. 이 손질이 되게 중요해요. 이게 이 단계가 최대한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올린 그 있죠, 니싱소바 있죠, 청어소바 메밀. 거기에서 나온 니싱 그 청어가 원래는 요걸로 만드는 걸 거예요. 아마 요걸 거예요. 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원래는. 그래서 교토에서 요걸 많이 먹나? 자, 그럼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조리기만 하면 돼요. 다 왔어. 근데 여기서 미림이 들어가. 미림이 좀 많이 들어가요. 미림이 하나. 비율적으로는 여기 180cc. 먼저 이거 한번 알코올 날려줄게요, 여러분. 그 엄마한테 <laughs> 좀 등짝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등짝 한번 맞으셔. 미림이 맛술입니다, 여러분. 맛술. 자, 그럼 불이 꺼졌죠? 그럼 다 날아간 거예요, 알코올이. 알코올 맛이 안 나. 자, 그러면 물이 요걸로 5개. 그 다음에 연간장 쓸게요, 여러분. 연간장. 연간장이 요걸로 하나. 원래 그 교토에서는 연간장을 많이 쓴대요. 관서식이죠, 관서. 그리고 관동은 진간장을 많이 쓴다 그래가지고 관동, 관서가 좀 달라요. 저도 모르겠어요. 교토 쪽 그쪽 안 가봐가지고. 근데 일본 요리는 그쪽에서 왔기 때문에 굉장히 연간장을 많이 씁니다. 진간장도 많이 쓰는데, 그래서 요거는 연간장으로. 그리고 요거 여러분 진간장으로 해도 될 거예요. 그렇게 뭐 간장이니까 색이 좀 연하다는, 뭐 염분이 약간 다르긴 한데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진간장으로 하실 분들은 입맛에 맞게. 좀 많을 것 같다, 이거. 좀 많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혼다시. 혼다시가 요거 요 정도니까 한, 여러분들 요거 저는 물로 했기 때문에 요걸로 했는데 가츠오다시 있으면 가츠오다시 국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설탕이 한 반? 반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설탕은 여러분들 넣으시면서 맞추세요, 간을. 여러분들이 꼭 설탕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꼭 맞추셔야 돼요. 단짠을 맞추세요. 근데 여러분 요거 좀 많을 것 같다. <laughs> 좀 많을 것 같아. 빼놔야 되겠다. 좀 많어. 내가 봤을 때는. 양을 조금 만드는 게 더 힘들어. 일단은 요거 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비율만 맞으면 돼요. 비율만. 제가 레시피 깔아드린 그 비율만 잘 맞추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양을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요 정도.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다. 너무 많았어 아까.
일단 처음에 확 끓으면은 여러분 요거 거품만 한번 잘 걷어주세요. 이런 거품 같은 거 잘 걷어야 돼요. 이게 비린내의 원인이 됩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과정이에요, 요리하는 데 있어서. 이런 거. 자, 그럼 이제 요거 넣을게요. 자, 그럼 여러분 요거 이렇게 됐으면은 좀 약불로 하셔가지고 요거 페이퍼 같은 거 있으면은 요렇게. 자, 여러분 요렇게 해가지고 한 15분 정도 졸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졸여볼게요. 자, 여러분 15분 지났어요. 한번 봐볼까요? 15분. 자, 여러분 그럼 이건 살짝 꺼가지고요, 요대로 잠깐 놔둘게요. 살짝만 식힐게요. 그래야 이 가지 있죠? 가지가 그래야 맛있게 되니까 이건 좀만 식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살짝 식었어요. 완전 식은 건 아니고 약간 따뜻한 김이 나는 이런 느낌. 자, 담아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얘 아까 <laughs> 졸여놓은 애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뭐 그냥 메인이 아니니까. 색깔이 0. 여러분들 한국 김치하고 비교하시면 안 돼요. 색깔이 0 그래요. 자, 그 다음 밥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먹었습니다. <laughs> 이거 오랜만에 만든다. 진짜 진짜 오랜만이네. 야, 이거 많이 기대된다. 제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요리거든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요것만. 청어. 야, 진짜 맛있다. 나왔다, 나왔어. 밥. 밥. 하나 더. 여러분 이거 하나 더.
그리고 여러분 장가시가 좀 있긴 있어요. 좀 뭔가 장가시 너무 싫다 그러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하나씩 좀 빼면서 드세요. 이렇게. 근데 작으니까 여러분들 아이들 먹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무래도. 아니면 뼈를 다 빼, <laughs> 어떻게 빼나 이거를? 일본에서는 그냥 이렇게 먹는데. 그래서 요거는 좀 어른들이 먹어야 될 것 같다, 애들보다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가지랑 같이. 야, 이거는 밥이야. 밥도둑. 진짜 맛있다. 이게 여러분, 이 가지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생선도 맛있지만, 야, 진짜 맛있다. 딱 밥이야. 근데 이렇게 뼈 같은 게 좀, 뼈 같은 거 이렇게 좀 빼가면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해서 너무 이렇게 작은 거는 다 뺄 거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빼면서. 야, 진짜 부드럽다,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요거? 야, 옛날 할머니가 해주던 그런 맛이에요. <laughs> 뭐 아나? 할머니의 맛? 청어가 진짜 부드럽고, 여러분 이게 과메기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살이. 그리고 그 생 있잖아, 생. 완전 생보다는 살이 조금 꽉 조여졌다 그럴까요? 그래서 먹기가 편해요. 먹기가 편하고 식감도 좋아. 부드러움도 있고 약간 씹히는 맛도 있고 그런 느낌? 한번 얘 먹어볼까? 얘는 한국 김치 비교하면 안 돼. 얘는요, 뭐랄까, 간이 세. 밥을 그냥 몇 공기 먹겠다. 생선 엑기스 향이 많이 난다. 그리고 염분 좀 짭짤하고 그 다음에 매운맛. 그리고 깊은 맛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건 그냥 일본 츠케모노 같은 느낌인데 생선 그 엑기스 맛이 향이 많이 난다, 그런 느낌. 입가심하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마 이건 여러분들 입맛에 좀 안 맞을 것 같아요. 저야 뭐 적응됐으니까 일본은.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정신 못 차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야, <laughs> 밥 진짜 두 공기, 두 공기도 아니죠. 좀 많이 먹었습니다. 야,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 꼭 하세요. 그리고 이게 재료가 구할 수 있는지는 진짜 잘 모르니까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